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은 잠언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이십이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너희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이십사 절 함께요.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새벽에는 제가 설교 제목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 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눌게요. 자, 짧은 말씀을 좀 우리가 읽었는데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 기도 제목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어, 세상의 것으로 어, 겉모습을 장식하지 말고 지혜의 말씀으로 내 내면을 장식하는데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소서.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 그리하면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러면 앞에 무슨 말씀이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제 읽었던 자, 이십일 절 말씀에 순종하면 그런 뜻인데, 자, 어제 읽었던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십일 절을 보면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고 이제 오늘 이어지는 이십이 절에 이십이 절 볼게요. 그리하면 그것이 너의 영혼의 생명이 양식이, 어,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저는 여기 너의 목에 장식이 되리니 요 말씀을 좀 주목해 보고 싶었어요. 이십이 절 말씀, 요 말씀은요, 우리가 그 잠언 일 장 읽을 때 이미 보았던 구 절 말씀하고 거의 판박이에요. 자, 일 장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이는 지혜는요, 너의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너의 목에 금사슬이니라. 그 관이나 사슬은 내 몸을 장식하는 장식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 장 구 절 말씀, 오늘 읽었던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들이 정말 갖고 와야 될 것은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겉모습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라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 어떤 사람인지 보여질 때 할 수만 있으면 정결하고 또 깔끔하고 뭐 이렇게 특히 허물이 없이 내 자신을 꾸미는 거는 중요한 일이죠. 자, 그런데 그것이 너무 지나치는 거예요. 내 외모, 거칠애를 위해서 비싼 옷들, 또 화려한 장신구들, 보석들, 다른 사람에게 이목을 끌고자 해서 관심을 어느 정도는 받는 거는 나쁘다고 말할 수 없겠지만 완전히 나는 내면은 그렇지 않은데 겉모습만 화려하게 하는 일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재정하고 마음을 쏟고 있는지 몰라요. 자, 그런데 아무리 내가 겉모습을 화려하게 꾸민들 내 내면까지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러지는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내 내면이 더러운데 겉모습만 아름답게 가꾸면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공허해요. 겉모습과 내 내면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꾸민다 한들, 그래서 잠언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제가 원래 설교 제목을 요걸로 정해보려고 그랬어요. 돼지코의 금고리. 여러분, 아무리 내가 겉모습을 아름답고 화려하게 꾸며도 내 내면은 하나님 말씀 철저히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그러면 잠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돼지코의 금고리 같다. 그러니까 오히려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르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도 있죠. 겉모습은 수수해요. 또 겉모습은 남들이 봤을 때 초라해 보이기까지 해요. 그러나 내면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내면이 충실한 사람이 있어요. 내면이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요, 겉모습이 보잘것없어도 내면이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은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겉모습보다 내면이 충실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저는 모세를 꼽고 싶어요. 저는 성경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외모가 사실 성경은 너무 오래전에 기록된 그 책이기 때문에 사람의 외모를 그대로 묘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들의 내면의 상태는 어떤지는 성경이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모세에 대한 성경의 기록을 보면 모세의 이 드러나는 겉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이제 모세가 사십 일 동안 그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서 수건으로 눈을 가리지 않으면 볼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자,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팔 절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돌에 써서 새긴 주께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의 얼굴을 너무너무 영광이 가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다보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거는 어, 모세 스스로가 자기 자신의 외모를 꾸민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말씀으로 교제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한 거예요. 모세 스스로 자기 얼굴을, 자기 외모를 다른 어떤 것으로 꾸몄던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뭘 말하는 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받아요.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게 되면 사람들에게 풍기는 이미지가 있다는 거예요. 비록 그가 겉모습이 화려하지 않아요. 비싼 옷이나 어떤 장신구가 그를 화려하게 돋보이게 하지는 않지만 그의 내면에 드러나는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참 이게 놀랍죠. 그 내면에서 품어나오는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아, 이 사람은 도대체 이런 아름다운 내면의 그 내공이라고 할까요? 이, 어, 너무 지혜롭고 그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권위가 있으며 그리고 참 고귀하게 느껴질 정도로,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새벽에 우리가 내 자신에게 한번 적용해 보면 좋겠다고 싶은 게, 물론 다른 사람에게 혐오가 끼칠 정도로 내면을, 아, 외적인 모습을 가꾸지 않는 것도 문제는 있지요. 그러나 내가 시간과 물질과 내 모든 것을 들여서 나는 내 외모와 내 내면 이 둘 중에 어떤 쪽을 가꾸는 일에 내가 시간과 재물과 마음을 쏟고 있나. 우리가 알죠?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뭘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세요. 다시 말하면 내 내면을 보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가 시간과 재물과 마음을 들여 가꾸어야 될 것은 실은 내 내면입니다. 내 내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지혜의 영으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잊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제목은 어, 지혜를 사랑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두 가지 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는 성공이고 하나는 보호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이 두 가지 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먼저 오늘 말씀에서 중간에 있는 이십삼 절 말씀 볼게요. 지혜를 사랑하는 자에게 첫 번째 주시는 복이 안전에 대한, 성공에 대한 복이에요. 이십삼 절 읽어 다시 볼게요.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아, 우리들의 인생길이 결국 마지막에 지혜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성공이 있는데 여기 이십삼 절 보니까 평안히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발이 여기 본 거치지 아니하겠다. 이 말은 걸림돌이 없도록 안전하게 해주겠다. 이 약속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을 흔히 장거, 여러분 육상 경기 중에 제일 오랫동안 뛰는 경기 종목이 뭐예요? 마라톤이죠. 우리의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곤 해요. 마라톤이 보통 사람들은 뛰는 거리가 아닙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거의 뭐 두 시간 넘게, 그러니까 두 시간 반 안에 들어오면 국가대표급이고 일반인들도요 다섯 시간 안에 이거 마라톤 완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마라톤은요, 다른 어떤 육상 경기는 막 동시에 한꺼번에 뛰니까 막 넘어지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비교적 좀, 어, 불안적인 요소가 있지만, 마라톤은 그냥 처음 출발부터 마지막까지 혼자 뛰는 거니까 뭐 그렇게 안전이 보장되어 있는 경기 같잖아요. 그런데 꼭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기사를 보니까 여러분 이천사 년에 아테네에서 올림픽이 일어났, 있었죠. 근데 그때 마라톤, 마라톤은 맨 마지막 경기로 그 하이라이트잖아요. 전 세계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마지막 금메달 결정전인 마라톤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브라질 선수 중에, 어, 반데를레이 리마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평상시에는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내 인생에 이제 마지막, 어, 그 올림픽 출전 경기여서 너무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올림픽에 임해서 진짜 일 등으로 뛰었어요.
여러분, 마라톤이 풀코스가 사십이 점 일구오인데 삼십칠 킬로미터 지점까지 너무너무 여유 있게 이분이 일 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중계하는 사람들이 야, 당연히 이 리마 선수가 일 등 하겠다 그랬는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요 삼십칠 킬로미터 막 지나는 그쯤에 그 아일랜드 출신의 종말론, 시한부 종말론 신봉자였던 코넬리우스 호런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글씨를 쓰, 쓰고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이렇게 이제 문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잘못된 메시지를 지금 전 세계가 중계방송하고 있으니까 그 잘못된 진리를 자기가 전하고자, 이목을 끌고자 멀쩡히 지금 일 등으로 달리고 있는 이 반데, 반데를레이 선수를 공격을 한 거예요. 습격을 한 거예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일 등으로 달리는 선수를 그가 넘어뜨려 가지고 이제 심각한 부상을 그 리마 선수가 당하죠. 물론 넘어진 다음에도 가까스로 몸을 추스려서 마지막 완주는 하는데, 그러나 끝까지 뛰기는 했지만 금메달은 따지 못합니다. 사상 초유의 일이 일어난 거예요. 개최국이었던 그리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경악을 했죠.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올림픽같이 잘 기획되고 준비된 대회에서 상상도 못한 일이, 관중이 난입해가지고 선수를 공격하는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났잖아요. 제가 왜 이 일을 여러분과 좀 나누냐면, 우리가 인생길을 마라톤 같이 뛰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언제 어느 순간에 누구로부터 이런 일을 당하지 말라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오늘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지혜의 말씀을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뭐예요? 안전하게 너를 보호하겠다. 돌부리도 너가 걸려 넘어지는 일이 없게 해주겠다. 여러분, 솔로몬이 아무 근거 없이 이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 예전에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 내 인생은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 그러나 그게 야곱이 말하는 핵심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셨다. 이게 야곱의 핵심이었고, 다윗도 그랬죠. 다윗도 사무엘 하나 또는 시편을 잘 읽어보면 내가 이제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하나님이 나의 걸음을 넓게 하시고 실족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시편 오십육 편에 보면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나에게 빛을 비춰주셨다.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속에 살기를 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힘들고 지칠 때마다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에 금메달을 따게 해주세요. 또 하나 지혜를 얻은 자에게 임하는 두 번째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의 은혜가요, 밤에도 계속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읽은 이십사 절을 볼게요. 이십사 절에 보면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여러분, 이 이십사 절은 하나님이 어느 때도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잠잘 때도. 아, 하나님은 우리가 깨어있는 낮뿐만 아니라 잠들어 있는 밤에도 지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는 말입니다. 하루 종일 내가 바깥에서 일하고 지쳐도 저녁이 되면 아이들을 위해서 밥을 해 먹이죠. 그리고 아이가 잠자리에 들 때까지 아이에게 필요한 모든 것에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관찰하고 준비합니다. 그지요? 그리고 아이가 잠들어 있는 순간에도 늘 살피죠. 특히 아이가 어릴수록 더 그래요. 아이가 잠은 잘 자고 있는지, 그지요? 이불은 걷어차고 있지 않은지, 그리고 살피고 또 살펴요. 그러니까 부모의 눈에는 아이가 이십사 시간 눈에 밟힙니다. 그러나 인간 부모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모가 잠들어 있는 순간에는 아이를 돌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 줄 아십니까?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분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어디에 말씀하냐면, 자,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을 볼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제가 이 말씀을 오늘 설교 제목으로 삼은 거예요. 여러분, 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했냐면, 자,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요 말씀을 좀 볼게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무슨 기둥으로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무슨 기둥으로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이십이 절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 이게 뭘 상징하는 줄 아십니까? 낮에는 팔레스타인 지역이 굉장히 뜨거운 사막 기후예요. 그러니까 낮에는 그늘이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기가 힘들단 말입니다. 그 구름 기둥은 방향을 지시하는 역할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뜨거운 햇빛에서 보호해 주세요. 근데 밤에는 또 어떨까요? 밤에는요, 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했냐면 일단은 기온이 일교차가 너무 심한 거예요. 심지어 밤에는 영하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짐승이나 이런 사나운 그 동물들이 이렇게 침, 침범하지 못하도록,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보초가 이렇게 잠들어 있는 병사들을 위해서 대신 그 보초를 서는 것처럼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그 광야길을 무사, 무사히 지나갈 수 있도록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밤이 새도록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다는 거예요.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든든한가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시구나. 이 말씀을 읽다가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이 축복을 누구에게 허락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지혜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하는 자에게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걸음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밤에까지, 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빈틈이 없구나, 아낌이 없구나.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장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혜의 말씀으로 내면을 아름답게 장식하는 일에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지혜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두 가지 복이 있어요. 성공과 안전에 대한 보호예요. 심지어는 밤에까지.
우리를 이십사 시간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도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기를 오늘 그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허락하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